잉어TV 토목시공기술사 공부 180일 코스 124일차 공부 메뉴 달콤한 유혹. 오늘의 한마디, 나태함은 참 달콤합니다. 그래도 되는 것처럼 아무것도 아닌 것처럼 유혹하고 안락하게 온몸을 감싸죠. 그리고 나태함이라는 유혹은 슬럼프라는 핑계로 포장되는 경우가 많습니다. 하지만 시간은 나의 슬럼프와 상관없이 째깍째깍 흐르기 때문에 슬럼프로 흘려버린 시간도 결국 모두 자신의 몫입니다. 우리는 유혹에 넘어가지 맙시다. 오늘은 뭐 공부하면 돼요? 잉어 교재 만들기 프로젝트 3개 강의 청취하시고 관련 강의 내용을 서브노트에 정리해 봅시다. 단, 무작정 필사하지 마시고 본인이 보유한 교재나 자료에 추가 내용 그리고 현장 경험 사례가 있다면 함께 정리하여 세상에 하나뿐인 나만의 서브노트를 만들어 봅시다. Caisson 진수공법, Caisson식 안벽의 시공, 준설. 오늘의 공부 확인 질문입니다. Caisson 진수공법의 종류에 대해 설명해 보세요. 오늘도 공부하시느라 정말 수고 많으셨습니다. 그럼 오늘은 이만 끝!